전쟁이 터지면 도망치기 바쁘죠. 그런데 지금 이스라엘에서는 역대 최고 규모인 십오만 명이 전쟁터로 돌아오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교통부 장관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지금은 모두가 나라를 위해 함께할 때입니다. 하늘과 바다를 통해 국민을 집으로 돌려보낼 것입니다.
오늘은 이 작전의 규모, 이유, 그리고 역사적 배경을 함께 정리해 보겠습니다. 일부 지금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나? 이스라엘 교통부는 이천이십오 년 유월 Operation Safe Return, 안전 귀환 작전을 시작했습니다. 전 세계에 흩어져 있는 최대 십오만 명의 이스라엘 국민이 비행기와 선박으로 귀국 중입니다. 정부는 민간 항공사와 해운사, 국방부와 협력 중이며 원래 요청했던 공군 수송기는 여건상 투입되지 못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하지만 이건 단순한 대피 작전이 아닙니다. 이스라엘은 지금 이란과의 전면전을 치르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이 많은 사람이 자발적으로 전쟁터로 돌아오고 있는 것이죠. 이 부 왜 돌아오는가? 이 현상은 외부에선 이해하기 어려울 수 있지만 이스라엘 내부에선 분명한 이유가 있습니다. 하나 정체성과 공동체,
우리는 언제나 하나였습니다. 위험한 순간일수록 더 가까이 있어야 하죠.
둘 예비군 시스템,
군복을 벗는 순간 끝난 게 아닙니다. 우리는 언제든 다시 돌아갑니다.
셋 시온주의 정체성,
이 땅은 단지 국적이 아니라 사명입니다.
넷 사회적 연대와 명예.
내 친구들이 전선에 있는데 내가 해외에서 휴가 중일 순 없습니다.
삼 부 역사 속에도 있었던 일인가? 사실 이스라엘은 전시 귀환의 역사를 갖고 있습니다. 천구백육십칠 년 육일 전쟁 유럽 자원자 수천 명 귀환, 천구백칠십삼 년 욤키푸르 전쟁 미국 프랑스 청년 귀국, 이천이십삼 년 하마스 침공 약 이만 명 귀환, 이천이십오 년 이란과 전면전 최대 십오만 명 귀국. 이번 작전은 단지 수송이 아닙니다. 전 세계 디아스포라가 하나로 뭉치는 순간입니다. 십오만 명이 돌아오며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혼자가 아니다.
나는 혼자가 아니다.
우리는 함께 싸운다.
우리는 함께 싸운다.